붉은돼지입니다. 쇼츠를 보다가 삼십 년 된 노포 분식집에서 짜파게티로 짜장떡볶이를 만드시길래 저도 한번 해봤어요. 뮤직 큐! 재료만 준비해두면 오 분 안에 끝나기 때문에 제일 오래 걸리는 물 먼저 올려두고 하죠. 물은 라면 끓일 때처럼 오백 밀리리터 준비해주시면 돼요. 재료는 짜파게티, 어묵, 삶은 계란, 파, 떡. 조미료는 미원, 설탕, 고춧가루, 고추장 이렇게 준비했어요. 파는 하얀 부분, 파란 부분 이 정도만 쓸 거예요. 다져서 넣을 거기 때문에 십자로 가르고 잘 다져서 옆으로 빼둘게요. 어묵은 두 장만 세로로 갈라서 삼 등분한 다음에 세모 형태로 잘라서 한쪽으로 빼둘게요. 자, 이제 끓여주면 끝나요. 불 켜주고 떡 먼저 넣을게요. 떡은 면이 있으니 열 개 내외로 넣고, 이제 다들 아시죠? 설탕은 제일 먼저 넣기. 면 잘 잠기도록 넣어주고 고운 고춧가루 반 스푼 넣고 고추장도 반 스푼 넣어주는데, 고추장이 짜파게티 스프의 그 강한 맛을 떡볶이와 잘 조화되도록 해주기 때문에 잘 풀어서 꼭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아까 잘 다져둔 파 넣어주고 스프 다 넣어줄게요. 분말, 건더기, 올리브, 조미유까지. 자, 이제 면을 잘 풀어주면서 스프도 잘 풀어지게 shake it. 면이 풀어지고 나면 썰어둔 어묵 투하! 잘 섞어주고 이 타이밍에 감칠맛을 위해서 미원 반 스푼 추가. 이제 이대로 이 분 정도만 끓여주면 돼요. 고춧가루 때문에 색깔이 좀 붉긴 하지만 냄새부터 정말 동네에서 먹던 그 짜장 떡볶이였어요. 면에 떡, 어묵 얹어서 야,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거 정말 꼭 한 번씩 해보세요. 그럼 잘 먹겠습니다.